힘이 클수록 그 힘은 더 위험해진다. Edmund-Burke. 여러분이 생각하는 힘은 무엇입니까? 성공한 사업가의 재력이 주는 힘, 국회의원이 가진 권력의 힘, 교수가 학생을 가르치는 명예의 힘. 내가 가진 힘은 어디입니까? 힘을 가지기 위해 오늘이라는 시간을 오롯이 바치고 있습니까? 성공해서 재력도 가지고 권력도 가지고 명예도 가지면 좋죠. 그러나 그 힘을 어떻게 어디에서 누구에게 사용하고 있는지가 중요한 것이 아닐까요? 국회의원의 권력 남용도 결코 힘을 제대로 사용하는 것이 아닙니다. 상사의 갑질로 목숨까지 잃은 젊은 청춘들의 사연이 뉴스에 나오기도 합니다. 국가 간의 힘도 있고 기업 간의 힘도 있습니다. 평생 모은 돈을 좋은 곳에 기부하는 아름다운 힘도 있습니다. 장학금을 내주고 학생들이 더 열심히 공부할 수 있도록, 더 나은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돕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여러분의 힘은 어디에서 과시하고 싶으신가요? 아니면 조용히 힘을 나눔하고 싶으세요? 태어나는 건 순서가 있지만 탈 때는 순서가 없다고 하죠. 내일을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건강하게 오래 잘 살면 그보다 좋은 건 없겠죠. 그 과정에 가지는 행복이 우리가 원하는 삶의 에너지가 아닐까요? 오늘도 그 에너지를 온 몸에 넣어주고 행복한 힘을 만들어 보시면 어떨까요? 순수한 감정과 사랑이 함께할 때 역량을 발휘하지만 힘을 남용하는 순간 자신에게 돌아와 씻을 수 없는 치욕과 상처로 남을 수 있다는 것을 잊지 않았으면 합니다. 하루는 졸업을 앞둔 대학생이 저를 찾아와 졸업과 동시에 취업이 예정되어 있는데 작은 회사지만 연봉이 높아서 부모님께 도움이 되려고 선택했다고 했습니다. 그 마음이 대단하다는 생각을 했죠. 그런데 면접을 보면서 한 상사의 말과 행동에 실망을 해서 그 회사에 출근을 해야 할지 망설여진다고 했습니다. 사람을 자기 발 아래로 보면서 자기한테 잘 보여야 승진도 하고 일하기 편하다고 했답니다. 자기는 사장의 조카인데 자기 말이 곧 법이라고 했다고 했습니다. 어이가 없었지만 사회 초년생인 이 학생은 돈은 벌어야 하고 집은 가난하고 그 상사 때문에 못 참고 사직서를 내게 될까봐 그 생각을 하면 잠이 안 온다고 했습니다. 제가 그 회사 아니면 안 되느냐 먼저 물었습니다. 그 다음 본인이 하고 싶은 일이 있는지 말해보라 했고요. 그 학생은 힘들게 일하더라도 연봉이 높아 출근하려고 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자기는 취업보다 유학을 가고 싶은데 부모님 생각하면 갈 수 없다고 했죠. 오늘 집에 가서 말이라도 부모님께 자신의 꿈을 말씀드리고 의논을 해보라고 했습니다. 어차피 취업을 선택했다면 날이라도 해볼 수 있는 거 아니냐. 부모님 도움을 바라는 것도 아니니 생각을 말하라고 했습니다. 미련도 남기지 말고 후회하지 않도록 해보라고 했죠. 그 학생이 돈을 벌어주지 않으면 당장 부모님이 굶어 죽을 것도 아닌데 무얼 걱정하느냐. 일단 의논부터 하고 다음날 다시 오라고 했습니다. 그 친구는 그날 밤 부모님께 자신이 하고 싶은 일을 당당하게 말씀드렸고 부모님은 그런 마음을 왜 말하지 않았느냐고 하시면서 떠나도 된다고 하셨답니다. 포기하고 후회하면 그 후회가 고스란히 부모님 몫이 될 거라고 그런 원망은 끊고 싶지 않다고 하셨답니다. 자식에게 경제적인 힘은 없으셨지만 정신적인 힘과 사랑은 있으셨던 겁니다. 다음날 저를 찾아온 그 학생은 마지막 상담을 하고 유학을 갔습니다. 나중에 안부를 해왔는데 아르바이트 하던 곳에서 인연이 된 한 회사의 상사를 만나 취업을 했고 한국에서 보다 더 높은 급여를 받게 되어서 부모님께 돈을 보내드리고 있다고 했습니다. 하고 싶은 일 하면서 즐겁게 지내고 있다고 하더군요. 저는 진심으로 응원을 해주었습니다. 자신이 먼저 힘을 길러야 누군가를 도와줄 수 있고 스스로 보호하고 지킬 수 있다고 말입니다. 작은 힘이든 큰 힘이든 내가 행복해야 힘이 생기는 겁니다. 오늘 여러분은 나를 위한 어떤 힘을 만들고 계신가요? 힘든 시기는 누구에게나 있고 그 시기를 이겨내면 내가 원하는 힘도 만들 수 있습니다. 공부를 해서 판사가 되거나 취업을 해서 전문 엔지니어가 되거나 운동선수가 되어 금메달을 목에 걸거나 사업을 해서 많은 돈을 벌고 성공할 수 있는 힘의 원동력은 자신입니다. 행복한 나를 위한 아름다운 힘을 만드실 거죠? 지금 이대로 행복하십니까? 힘내십시오. 글내리는밤 함께 했습니다. 감사합니다.